이 풋마늘이 작년 가을에 심어가지고 딱 겨우내 있다가 이제 봄에 솟어.
아, 그래?
여기는 이제 크면 여기서 뽕통해지면서 마늘이 되는 거라.
어? 이게 마늘이 된다고?
여기 땅에 심겨져 있다 이가. 여기 자라면서 이거 뽕통해지는 마늘 되고 또 여기서 또 쫑이 올라오면 그게 마늘 쫑대. 그렇다. 이게 버릴 게 하나도 없다. 이제 이거 한번 벗겨준다.
응.
까준다. 그니파리만. 이제 삶아 놓으면 여기 다 홀랑 버진이라. 이제 큰 거는 좀 있지. 이거 마침 이렇게 질려줘. 이래야 물러. 소금 좀 넣어주고, 이거 먼저 머리를 탁 이래.
반 잘라야겠네.
이거 반 잘라 하는 사람도 있는데 줄 건져 가지고 이 중중 썰어주는 게 더 낫다. 이쁘다 나물이.
아,
그냥 다뭉다뭉 썰어가 해놓으면 이게 파무친 것 같고 나물 같은 느낌 안 든다니까. 이렇게 데친다 그냥 이렇게 크게. 알아게요. 대가빼기 좀 매 무리고로.
자, 찬물에 퐁당.
씻어준다. 얘. 엄마 씻고 올게. 두 번 헹궈 올게.
자, 이제 이렇게 조금 짠다. 이렇게 굵게 짜가지고 가운데 이렇게 한번 질러주고
이렇게 드문드문 썰어줘. 이렇게.
이렇게 딱 이 정도 되도록
이제 여기 양념은 진간장 해도 되고 액젓 해도 되고, 엄마는 액젓을 고추장에 들어갈 것이니까 액젓을 한 숟가락 반만 주고, 고추장 한 숟갈 딱 넣어주고, 고춧가루 인간의 한 숟가락, 매실청 한 숟갈, 설탕은 이 반만, 참기름, 깨소금 그냥 한 숟갈 졸.
아, 응.
시골에서는 이 고추장 이런 거 안 넣고 진간장만 딱 넣고 고춧가루 좀 넣고 이제 퍼렇게 무쳐가 먹는다 이거 툭발이다가.
응. 그렇게 하지. 왜 안 한대?
에이 뭐 그래도 고추장이 좀 들어가야 나물답지. 그 뭐 봐라 쫀득쫀득 얼마나 맛있는고. 생거 풋마늘 자꾸 지금 뭐 속이 시리고 요걸 이제 이래 무면은 맛있다 이거.
근데 계속 먹으면 맛있네. 근데, 어.
이거 밥 흰밥 탁 넣고 탁 비비 놓으면은 고춧가루가 빨갛게 비비지면서 굉장히 맛있다 이게.
어, 이거 비비면 장난 아니겠네, 밥에.
비빔밥에 나 들어가야. 자, 이거는 이제 이 몸통이 좀 큰 거 고추장 무침 한번 해보고로.
생으로?
근데 이제 생으로 하는 거는 이게 완전 마늘 맛이 나거든 이게.
응.
그러니까 짤막짤막 잘라 가지고 고추장에 버무려 먹는 거라. 이제 여기다 멸치 한 주먹 넣어 가지고 일미 잘라 넣어도 되고 아몬드 슬러시 있지, 그거 좀 넣어줘도 되고 짤막짤막하게 매우니까
이 정도로 잘라준다. 동글동글하게
남자들 되게 좋아한다. 되게 맵나. 자, 멸치 한 줌 있지, 중간 멸치 맛술을 멸치에다가 딱 뿌려주고, 멸치는 간이 돼 있으니까 이제 진간장을 자, 한 숟갈만, 자, 물엿이 한 숟갈, 고추장 이 정도만, 고춧가루, 그리고 매실청 한 숟갈, 참기름, 깨소금.
두 숟갈 딱 넣어주고.
버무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. 이제 이 숨이 좀 죽으면 더 맛있대. 나는 생으로 먹는 게 좋더라.
왜?
이게 이제 밑반찬도 되고 데쳐 먹는 거는 그냥 나물이니까 그냥 한번 떼 먹는 거지.
맛있지?
맛있다. 멸치 들어가니까 감칠맛이 그냥 막. 근데 마늘.
또 맵대 뒷맛이.
먹을 수 있다.
먹을 수 있는데 뒤에 맵다. 호호한다. 얼마나 이게 독한 줄 아노. 달래 그건 비교가 안 된다. 그래. 하하하제.
이게 후폭풍이 있네, 후폭풍.
후폭풍 있다니까.
와, 내일 먹어야겠네. 내일.
그러니까 하룻밤 자면은 맛있다 이게. 물이 빠져갖고.
이거 불닭볶음면 좋아하는 사람이 먹어야겠다.
그래.